실질적인 투자처를 좀 소개해 주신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투자처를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에게 그 좋은 우량 기업을 소개시킬 때마다 선별하기 위해서 대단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벤처기업에서 사회적 기업인 지사입니다. 이 회사는 천연 기능성 원료, 미생물로부터 바이오 신소재 물질을 개발하고 이 신소재 물질을 이용한 혁신적인 개념의 생리활성 물질 개발에 힘쓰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주력 제품으로는 친환경 제품, 그 다음에 코슈 메디컬, 이 코슈 메디컬은 기능성 화장품을 말하죠. 또 바이오 기능성 식품, 신약 등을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는 바이오 R&D 기업인데요. 또 연구개발 및 비즈니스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효과적으로 또 해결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이기도 하네요. 이 경쟁력 높은 기술성으로 이 수익성까지 갖춘 바이오 벤처 사회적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바이오 R&D G사 기업을 소개해 주셨는데 사실 사회적 기업이라는 말은 참 많이 들어봤지만 투자자상으로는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참 아직은 잘 모르겠거든요. 좀 생소하다는 느낌도 드는데 어떤 의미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중소기업들을 육성하고 이 기업이 사회의 기여도를 높이기 위해서 사회적 기업이라는 제도가 만들어졌습니다. 2012년도죠. 이 사회적 기업 육성법이 제정이 되면서 이 형성된 기업 제도인데요. 이 취약계층에게 사회적 서비스 그리고 일자리를 제공하거나 또 지역사회에 공헌함으로써 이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등의 사회적 목적을 추구하면서 재화와 서비스, 생산, 판매 등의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들을 이 사회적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 사회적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이 조직 형태, 조직의 목적, 그리고 의사결정 구조 등이 사회적 기업 육성법의 법이 정한 인정요건에 부합되어야 하는데요. 이 사회적 기업 육성위원회로부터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인정된 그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는 인건비, 또 사업주가 부담해야 되는 4대 보험 지원, 그리고 법인세, 소득세의 50% 감면, 또 세제 지원, 또 시설비 또는 융자 지원, 그리고 전문 컨설팅 기관을 통해서 경영, 세무, 노무 등의 경영 지원의 혜택이 제공이 됩니다. 그만큼 사회적 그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는 측면이 많고, 이 기업 자체가 개인의 회사보다는 사회 재화 서비스를 이용해서 지역사회의 삶을 더 향상시키는 그런 일자리를 창출한다든가 그런 회사들을 말하죠. 이 사회적 기업은 이익 잉여금의 3분의 1을 배당, 3분의 1까지만 배당을 지급할 수 있는 조항 때문에 투자가들이 좀 꺼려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드릴 지사는 이 안정적인 성장성을 가지고 있고 매출을 통해서 회사가 사회적 기업으로서 이미 벤처 기관으로부터 투자자들로 그 투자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사회적 기업은 좀 품질은 좀 못한데 좀 비싸게 사줘야 된다든가 또 좀 도와줘야 된다는 개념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이 회사는 좀 달라요. 이 회사는 사회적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매출 순위라든가 자본금 대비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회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회적 기업이 처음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인식처럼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사회적 기업이면서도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네, 탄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G사, 보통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회적 기업이라고 들었을 때 이윤을 남기는 목적보다는 사실 봉사나 헌신 이런 포괄적인 개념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확실한 개념 정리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기업의 연혁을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G사는 2007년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2007년도에 설립이 돼서 2009년도에 벤처기업 인증을 받았는데요. 이 벤처기업 인증이라는 것은 기술성이라든가 앞으로의 발전성 인증받았고요. 또 벤처기업은 이 상장 시에 일반 기업과 달리 이 자본금이 15억 정도만 돼도 되니까 상장 요건에도 부합하는 수가 있겠죠. 2009년도에 벤처기업 인증되고 난 이후에 2011년도죠. 지적재산권 스타기업으로 선정이 됩니다. 그리고 2011년 동년에 사회적 기업으로 인정을 받게 되고요. 2012년도에는 벤처기업 대상 중에 중소기업 청장 표창을 받게 됩니다. 주목할 부분은 사회적 기업 제도가 2012년도에 제정이 되었는데 2014년도에는 사회적 기업으로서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5년도 작년이죠. 이 글로벌 인정 기관인 비코로부터 세계 1383개 기업 중에 7위를 도달하게 되고요. 또 2015년 작년 키움증권과 주관사 계약을 형성하는데 이때 사회적 기업 상장 1호로 예정이 돼서 이게 뉴스에 보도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키움증권에서는 잠정적이죠. 물론 확정적이지 않습니다. 물론 잠정적이지만 이 회사의 기술력이라든지 앞으로 발전 가능성을 약 1,500억 가량의 기업 가치로 평가했던 적이 있습니다. 또 2015년도에는 이 공정다단계 유통에서는 지쿱과 사회적 기업 유통망이 출자가 되었고요. 2015년도에 다수 벤처 투자 회사로부터 57억 정도 유치가 되었다 하는데 이 다수의 벤처 투자자들 캐피탈을 보면 이 미래에셋 벤처 투자에서 투자하였고요. LS 벤처 캐피탈, 그 다음에 쿨리지 코너 인베스트먼트, CJ 투자 파트너스 등 국내에서 대표적인 아주 굴지의 벤처 캐피탈로부터 약 53억 원 정도를 투자를 받게 되거든요. 이러한 것들은 일반적으로 간접 투자 회사들로부터 기업의 가치 평가를 아주 객관적으로 잘 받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대표님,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니까 뭔가 조금 믿음직스러운 느낌도 들긴 하는데 이게 어떻게 기준으로 인정을 받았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더 신뢰가 갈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사회적 기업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아까 말씀드린 글로벌 인증 비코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회사 이제 사회적 기업 설명 전에 이 사회적 기업, 이 회사들이 비코라는 회사로부터 2015년도에 그 1383개 기업 중에 7위를 도달했다라는 건데, 비코의 설명을 좀 들어보면요.
네.
이 비코라는 것은 비즈니스를 통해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 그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기업을 확대하기 위해서 2007년도에 미국의 B Lab, 비영리 조직입니다. B Lab이 만든 글로벌 사회적 기업 인증제도입니다. 이 비코 인증을 획득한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미국의 헐리우드 유명 배우죠. 제시카 알바가 공동 창립자로 있는 어네스트 컴퍼니, 그 다음에 친환경 아웃도어 브랜드인 파타고니아, 그리고 버려진 서적들을 모아가지고 판매 수익으로 세계 문명 퇴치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 베러 월드 북스, 그리고 성장 촉진제 없이 친환경 방식으로 자란 소의 우유로 만든 그 아이스크림 제조 업체죠. 예, 벤앤 제리스 같은 회사들, 이 국내에서도 꽤 유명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기업들이 모두 다 지코로부터 인정을 받은 사회적 기업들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지사도 사회적 기업 평가 도구인 그 GIRRS, 다시 말해서 Global Impact Investing Rating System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기업의 비즈니스의 지배구조, 근로환경, 지역사회의 기여도, 그리고 친환경성 등 총 4개 부분에서 전 세계 인증기업 중에 7번째로 높은 162점을 도달하게 됩니다. 이 인증을 통과한 기업의 평균 점수가 105점이거든요. 이 1380개 회사 중에 평균이 105점인데 이 회사가 현재 그 162점으로 통과하게 되면서 굉장히 높은 점수에 해당합니다. 총 180개의 질문을 받게 되면서 200점 만점에 80점 이상이 되면 비코로부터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는데 여기에 비하면 굉장히 높은 성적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알만한 기업들과 나란히 어깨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신뢰가 가는 것 같고요. 거기다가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하니까 더욱더 좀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안전한 투자처인지 좀 판가름할 수 있는 기업과 주주 현황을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주주 현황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주주 현황 2015년도 주주 현황을 보게 되면 대표이사가 67.6% 다시 말해서 기업이 안정성을 가지기 위해서 대표이사의 주주가 지분수가 높은 것이 원칙적으로 좋다고 하는데 상당히 안정적으로 지분을 확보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 특수관계인이 16.9%, 이 자사주가 5.4%, 에그로스타이죠. 기관 투자가가 4.3%, 아까 말씀드렸던 미래에셋 사회적 기업 조합에서 2.9%, CCVC 벤처투자조합이 2.9%로 작년에 총 발행 주식수가 11만 8천 주 약 명의개서 상태로 있었습니다.
이 주식수도 많지 않았었고, 여러분들 그 예전에 제가 설명하는 것 중에 이 안정된 회사의 기준을 보면 대주주 지분율이 높고 또 기관 투자가들이 많이 참여하였을 때 그 회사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다라고 원칙적으로 평가할 수 있다고 했는데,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 기관 투자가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2016년에 이제 올년에 들어오면서 900% 무상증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액면가 1,000원에서 500원으로 분할이 되면서 총 발행 주식수가 257만 주 정도로 주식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서 지금 대주주가 과점이죠. 앞으로도 주식 배분이 좀 더 이루어질 것 같고요. 회사의 발전성을 본다면 이제 상장 전까지는 아직도 발행 주식수가 적은 편이다. 유무상 증자가 예상되는 그런 주식이고요. 기업 현황에서 주주 구성은 아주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앞으로 어떤 투자처가 될지 더욱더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바이오 R&D G사 어떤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오늘 가지고 나오셨는지 그 부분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회사, G회사 투자 포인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비코죠. 미국의 비영리 조직이지만 전 세계 사회적 기업을 평가하는 회사, 단체인데요. 이 단체가 그 기업 평가하는 것이 굉장히 까다롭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비코에서 현정하는 기업 중에 총 1383개 기업을 평가했는데 7위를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기술성 특례 제도로 상장이 추진된다면 굉장히 좋은 스펙이 될 것 같고요. 특히 그 국내 사회적 기업 1호로 상장이 추진된다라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물론 이 사회적 기업이 아직 상장된 곳이 없는데요. 이러한 근거는 2014년도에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사회적 기업으로 표창을 받은 점이 사회적 기업으로 검증이 되었다는 점이고요. 또 기술력에 있어서 컴파운드 K라는 CK510이라는 이 독자적인 특허 기술을 통해서 향후 기술성 상장 특례 기업으로서 키움증권으로부터 이 평가 가치를 약 1,500억 정도의 기술성 기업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점인데 이 점들을 주목해 보실만 하겠습니다.
네, 대통령 표창까지 받은 회사고 또 국내 사회적 기업 1호 상장 추진 기업이라고 했다고 하니까 좀 향후 기대가 더욱더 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 관련 특허나 수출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회사의 특허 관련 사항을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요. 2015년 기준으로 했을 때 특허 등록 건수가 10건, 그리고 특허 출원이 10건 정도 되고 현재 PCT 특허 출원이 4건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만 해도 사회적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 32국에 수출 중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네, 기술성 특례 상장 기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그만큼 이 회사가 가진 잠재력이 굉장히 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 그게 결국에는 알짜배기인 거잖아요.
예.
그 기술력은 또 어떤 상태인지 좀 설명을 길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이제 화면을 통해서 설명드리는데 이 기술력하고 성장성을 한번 꼼꼼히 한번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무엇보다도 이 회사가 이제 끊임없이 사회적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이 기술 개발을 통해서 세계 최초죠. 인삼 최종 대사 기능을 갖고 있는 사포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면역력 증가라든가 인삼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효능 중에 사포닌인데, 이 사포닌 중에서 Compound K, 산삼이 가지고 있는 사포닌입니다. 이것을 양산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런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라는 점인데요. 이 Compound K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게 됩니다. 여타의 사포닌 대비 15배 정도의 흡수량을 가지고 있고요. 이게 일반적으로 산삼 사포닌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비 15배 흡수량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흡수 속도가 3.4배 정도로 입증이 되었습니다. 이 Compound K는 이 다른 사포닌과 달리 체내 효소의 도움 없이 흡수가 가능하고 효과가 극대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또한 그 탁월한 약리 활성이 확인된 상태인데요. 또 세계 최초로 이 회사가 천연 아미노산 신소재인 ALA라는 그 국제 화장품 공정 원료 물질을 등록함으로써 기술력을 인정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ALA는 현재까지 전량 수입에 의존해왔던 그 화장품 주 원료가 되었는데요. 이 ALA를 국산화를 성공함으로써 화장품 성분 중에서 AL 성분만큼은 이제 국산, 다시 말해서 좀 더 낮은 가격으로 더 좋은 품질을 갖고 납품이 가능해졌다. 그래서 이것이 생산성, 수익률, 생산단가 모든 면에서 최고의 경쟁력을 확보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 기술, 이 ALA라는 물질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물질은 피부 속의 염증세포 등의 멸균을 시켜서 염증 피부 질환 및 암치료 치료제의 효과가 검증된 상태고, 현재 활성산소 발생시키는 표적세포를 사멸시키는 효과까지 있게 되네요. 또한 이게 암 진단제, 항암제로 사용이 가능한 상태이고, 이제 친환경 친화적, 환경 친화적, 생물적, 식물 광합성 증대 및 효소 작용, 그리고 각종 대사 조절이 가능해졌고, 생분해성 농약 제초제, 그리고 식물 생장 촉진제 등 이 폭넓게 이 기술이 응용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강점으로 부각이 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